네, 제가 선플레이어고요. 귀족은 이제 녹발 귀족이 공통이고 효율 좋은 카드로는 녹육, 녹칠삼 연계가 있네요. 근데 이제 받쳐주는 일 세대 카드가 없어서 녹육, 녹칠삼을 바로 가기는 힘들고, 제 생각에는 지금 판옥발이 굉장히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판옥발 고효율 귀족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판옥발 카드를 하나씩 가지고 온 거고, 이러면 저는 판옥발 보석을 세 번 가지고 온 다음에 이 카드를 노려줄게요. 네, 이 카드 먹어주고, 그리고 이제 녹색 카드를 안 놓쳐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다음 턴에 판옥발을 한 번 더 가지고 와서 어, 녹색은 하나 주고, 지금 이제 상대방이 카드를 뒤집었을 때 흰색이 나오면서는 흰칠삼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흰색을 하나 챙겨준 거고요. 상대방이 만약에 이걸 먹는다면은 저는 녹색을 받아줄 수 있게 다음 턴에 이거를 내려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흰색, 녹색은 가지고 와야 되고, 검색, 검색을 챙겨줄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이거를 가지고 올게요. 아, 근데 이거 가지고 오는 것도 괜찮긴 한데 이거는 랜덤 뽑기로 녹색을 한번 노려, 녹색이나 흰색을 한번 노려줄게요. 음, 흰색이 나왔는데, 아, 이거 고민입니다. 이거 저한테 상당히 좋은 상황이긴 한데 이걸 먹으면 상대방이 녹육으로 갈 수가 있, 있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제가 파란색이 당장 필요가 없기 때문에 보석 교환으로 흰색 내리고 흰칠삼을 내린 다음에 육삼삼까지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최소 오삼은 먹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보석 교환을 해준 거고, 일단 지금 녹색 카드가 일 세대에 안 깔리고 있기 때문에 저나 상대방이나 귀족을 가기는 지금 당장으로는 귀족길이 보이지 않고 있고, 음, 녹색이 나왔네요. 저거는 먹기 상당히 힘든 녹색이고 먹었을 때 녹색이 하나 떨어지죠. 일단 저거는 넘기고, 일단 상대방이 지금 흰삼이랑 녹육인데 이거를 일단 챙겨줄게요. 아, 저 카드는 상대방이 먹을 것 같은데 저걸 먹으면 제가 이제 흰 칠삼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도 먹기 되게 애매할 겁니다. 먹네요. 이러면은 일단 흰판옥을 먹고 상대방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무조건 킵할 수도 있는데 지금 상대방 카드가 입곽이라서 무조건 킵을 하면은 그 다음 나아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걸 뺏기면 저는 그냥 이거 먹으면 되고요. 저거를 킵을 하네요. 일단 오삼을 내려주고요. 저는 육삼삼이랑 칠 카, 그 녹색 카드 둘 중에 하나를 연계하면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이 녹육을 내려줄 때 그거를 받아서 가면 좋을 것 같고, 상대가 킵코인을 쓰면은 저는 이거를 가지고 올게요. 이거, 이거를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파, 쌓아놓은 파란색을 처리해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상대가 다음 턴에 이거를 가져가면 제가 육삼삼을 내리기 힘들기 때문에 녹색을 한번 가지고 와주고, 다음 턴에 그냥 녹칠을 가지고 오는 게 좋을지가 지금 고민인데, 지금 녹색이 두 개나 풀려 있기도 하고 녹칠을 뺏기면 전 녹칠삼을 가야 되는데 녹칠삼을 먹기는 지금 상당히 힘들어 보이거든요. 네, 녹칠을 가지고 오고 이거를 먼저 내려줄게요. 저는. 이러면은 카드를 다 내리면은 저는 십이 점이 되고, 상대방은 지금 흰삼 그리고 흰칠삼인데 지금 저걸로 삼 세대로 이어나갈 수 있는 연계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러면 상대방 보석이 꽉 찼기 때문에 저렇게 가져갔다는 거는 지금 빨칠삼을 먹겠다는 건데, 이러면 저는 킵코인을 안 풀어주죠. 네, 제가 필요한 보석 가지고 온 다음에 육삼삼을 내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육삼삼을 내리면 킵코인이 두 개가 남고, 이제 녹칠까지는 쉽게 내릴 수 있을 거고, 녹칠 내린 다음에 삼 점을 어떻게 먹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지금 검칠을 얼핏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킵코인을 모아주는 의미에서 검은색을 하나 챙겨주고요. 검은색 카드가 하나 더 나왔으면은 이거는 그냥 다음 턴에 검칠을 킵해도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은 이제 저를 따라오려면은 귀족을 치면서 점수를 내야 되는데, 지금 이거를 먹어서 녹색을 세 개로 만든다고 해도 파란색을 먹기 위해서는 검은색이 정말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지금 흰 칠삼을 내리기도 힘들어요, 상대방은. 여기서는 골드코인을 하나 챙겨줄게요. 상대방이 흰 칠삼을 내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녹칠을 먼저 내리고 검은색을 제가 한 개는 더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검은색 세 개랑 킵코인 세 개를 만들어서 검칠을 내릴 거고요. 저는 상대방은 지금 제일 빠른 게 이 카드인데 이거 내린 다음에 흰 칠삼을 먹어야 상대방은 게임이 끝나죠. 그전에는 제가 검칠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녹빨검을 가져가고 파란색을 버리는 보석 교환을 한다면 그러진 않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이거를 노리는 것도 지금 괜찮거든요. 네, 이거를 먹어주고 다음 턴에 빨간색 카드 하나 더 가지고 온 다음에 오삼삼삼 내리고 끝낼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오삼삼삼을 내릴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